사이보그임에도 불구하고 상처를 받은 사랑하는 남자애를 표현한 <laughs> 컨셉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괜찮아.
사이보그지만 괜찮아.
네.
다시.
긴장해서 방송이 오랜만이야.
<laughs>
네, 그런 컨셉이기 때문에.
네, 분량 챙겼어. <laughs>
뭔데요, 지금?
아, 뭐야?
형 멘트 해주셔야죠.
안 봐?
다음 코너를 빨리 소개해주세요,
<laughs>
네.
형.
이상하네.
아, 네. 자, 이번 순서는 생중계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코너입니다.
와우.
빠밤, 빠밤.
지금 혹시 리허설 아니죠? 리허설 같은데.
네, 리허설 아니에요.
네.
리허설 아닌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생중계라는 거 모르실까봐, 너무
네.
긴장했어, 긴장했어.
잘해서 헷갈리실까봐, 제가 틀렸는데 당황한 거 다 티나죠?
머리가 빨개졌네요.
네, 빅스에 숨겨있던 에러를 찾아라!
빠밤.
판넬 꺼내야죠.
네.
꺼내라고요.
켄 씨 리허설 아니죠?
네, 리허설 아닙니다.
네.
예.
리허설 같네. 아무래도 빅스는 많이 노련해지지 않았나요? 지금 이렇게 생방송을 매끄럽게 진행하고 있는 걸 봐도 왜 웃어요?
오. 네, 그리고 저기 PD님들 지금 표정이 지금 안절부절 못하고 계신데.
매끄러워요? 왜? 세상에서 제일 매끄러운데.
약간 저기 방지턱 있어요.
네. 그건 또 뭔 소리지?
접니다. 이게 무슨 방송이죠, 지금?
사담.
개인기 방송.
저 지금 리허설.
<laughs>
나 리허설.
걸어가고 있어.
<laughs>
걸어가고 있어. 이제 또박또박 또박 하는데.
일단 본방을 준비해주세요.
아, 엄마한테 전화.
네.
아, 네.
해냈어.
개인기까지 저희가 꾸역꾸역 이렇게 알차게 시간을 보내보려고 열심히 리허설을 달려봤는데요.
예!
이제 본방을 앞두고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무슨 일이야?
본방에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해주세요.
네, 여러분, 리허설을 최초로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장난이고요. 네, 지금까지 빅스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냐고 물어보기도 민망할 정도로 <laughs> 엉망진창이었는데요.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네, 저희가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할 동안 시간은 다 흘러갔어요.
뭐요? 아, 그랬군요. 네. 굉장히 긴 마무리였고요.
네, 진짜 힘드네요. 오늘 진짜 엉망진창인 생방송. 이렇게 <laughs> 주제가 엉망진창이었어서 괜찮아요.
아, 그래요?
무결점 아니었어요?
무결점.
결점 투성입니다.
아니요, 왜 재밌지 않았어요?
결점체.
네,
그쵸?
재밌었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다는 걸 못 느낄 만큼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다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네, 예쁘게 봐주시고, 생중계에 대한 소감은 너무 죄송합니다. 네. 다음에 <laughs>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왜 나 재밌었는데?
아, 나 스스로.
네, 알겠어요.
카메라가 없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재밌어서 대본을 못 볼 정도로 재밌게 했고요. 일단 좀 있으면은 네.
아까 이렇게 많은데. <laughs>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네? 네. 아, 네.
네.
좀 있으면 아 이렇게
<laughs> 아니. 이번 생중계가 굉장히 재밌었던 이유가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한 것 같아요. 안 보고 하기도 하고
그쵸?
<laughs> 맞죠.
<laughs> 거의 안 보고 했어요. 그래서 그냥 사실 짜여진 것처럼 하는 것보다는 그냥
네.